5월 13일 속회 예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255장 <laughs> 찬송하시고 전사님 기도하시겠습니다.
이제 융악하나 눈과 같이 되겠네. 너희 죄 융악하나 눈과 같이 겠네. 죄의 비 융악하나 이게 되리라. 주홍빛 같은 내 죄, 주홍빛 같은 내 죄 눈과 같이 겠네. 눈과 같이 겠네. 악한 죄 벗으라고 주님 너를 부르네. 악한 죄 벗으라고 주님 너를 부르네. 하나님 크신 사랑 아니 없어라. 악한 죄 벗으라고, 악한 죄 벗으라고 주님 너를 부르네. 주님 너를 부르네. 너희 죄 사해 주사 기억 아니하시네. 너희 죄 사해 주사 기억 아니하시네. 불쌍한 사람들아 오라 하시네. 너희 죄 사해 주사, 너희 죄 사해 주사 기억 아니하시네. 기억 아니하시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고맙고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 앞에 감사함을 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생명을 주시고 코끝에 호흡을 주시며 한날을 살아갈 수 있는 큰 은혜를 주신 하나님, 하나님 앞에 최선을 다하는 한날 되게 하시고 부끄럽지 않은 한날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와 언제나 성령님께서 동행하여 주시옵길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아멘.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푸르른 5월입니다. 하나님, 5월은 가정의 달이오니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 가정들의 하나님 회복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부부가 회복되게 하시고 또한 자녀들이 회복되게 하시며 무엇보다도 신앙적으로 회복되어지는 한 달이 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예배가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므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지지 않게 하시고 영적 관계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언제나 성령으로 하나님 형통함으로 함께하여 주셨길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부천광림교회를 사랑하시고 여기까지 인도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부천광림교회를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 많이 받아주시고 무엇보다도 마지막 때 크게 사명 감당하는 귀한 교회가 되게 하시며 구원의 수가 날마다 날마다 더해질 수 있는 귀한 우리 교회가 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이를 모든 것을 앞에서 이끌어 가시는 우리 담임 목사님 영적으로 능력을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 영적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시며 말씀을 선포하실 때마다 그 말씀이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되어 우리 온 성도님들이 하나님 마음의 신비에 새기게 하시고 회복되어지는 귀한 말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각 기관과 부서가 하나님 부흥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부서장들, 기관장들, 지구장님들, 또는 석장님들 하나님 맡겨주신 분 최선을 다하게 하여 주시며 하나님 앞에 충성된 일꾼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무엇보다도 속회가 부흥되기를 원합니다. 각 속회마다 우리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가 있게 하시며 비대면으로 예배드리는 가운데서도 성령의 임재함에 하나님 그 예배의 시간이 성령의 충만함 시간이 되어줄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예배드리는 첫 시간입니다.
아멘.
마치는 시간까지 함께 하시길 간절히 빌고 원하오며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 성경 말씀 욥기 42장 1절부터 9절까지에 있는 말씀을 교독해서 보겠습니다. 욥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주께서는 못하실 일이 없사오며 무슨 계획이든지 못하실 것이 못 이루실 것이 없는 줄 아오니
무지한 말로 이치를 가리는 자가 누구니이까? 나는 깨닫지도 못한 일을 말하였고 스스로 알 수도 없고 헤아리기도 어려운 일을 말하였나이다.
내가 말하겠사오니 주는 들으시고 내가 주께 묻겠사오니 주여 내게 알게 하옵소서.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뵈옵나이다.
그러므로 내가 스스로 거두어 드리고 티끌과 재 가운데서 회개하나이다.
여호와께서 욥에게 이 말씀을 하신 후에 여호와께서 데만 사람 엘리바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와 네 두 친구에게 노하나니 이는 너희가 나를 가리켜 말한 것이 내 종 욥의 말같이 옳지 못함이니라.
그런즉 너희는 수소 7과 숫양 7을 가지고 내 종 욥에게 가서 너희를 위하여 번제를 드리라. 내 종 욥이 너희를 위하여 기도할 것인즉 내가 그를 기쁘게 받으리니 너희가 우매한 만큼 너에게 갚지 아니하리라. 이는 너희가 나를 가리켜 말한 것이 내 종 욥의 말같이 옳지 못함이라.
다 같이 봅니다. 이에 데만 사람 엘리바스와 수아 사람 빌닷과 나아마 사람 소발이 가서 여호와께서 자기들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니라. 여호와께서 욥을 기쁘게 받으셨더라. 아멘. 욥의 고백. 욥의 고난은 이제 마지막을 맞았습니다. 욥을 위로하기 위해 찾아온 친구들은 오히려 욥을 괴롭게 했습니다. 그들은 욥의 고난이 마치 그가 지은 죄의 결과인 것처럼 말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주 앞에서 정직하지 않은 친구들을 지적하시며 욥이 옳았음을 말씀하셨습니다. 욥은 하나님의 의를 인정하면서 겸손하게 하나님의 권능을 고백했습니다. 그렇다면 욥의 고백과 그를 통해 나타내신 하나님의 뜻은 무엇입니까? 첫째, 욥은 하나님의 권능과 자신의 무지를 고백했습니다. 욥과 친구들은 앞서 하나님의 책망을 들었습니다. 욥은 책망을 겸허하게 받아들이면서 하나님은 못하실 일이 없으며 계획하신 일은 어김없이 이루신다는 것을 깨달았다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잘 알지도 못하면서 능력 밖의 일에 대해 함부로 말했고 자신이 이해하기에 주님의 뜻은 너무도 경이로운 일이었다고 고백했습니다. 욥은 천상에 땅 위와 땅 아래에 존재하는 하나님의 위엄을 분명하게 깨달았습니다. 하나님의 권능을 알고 자신의 무지함을 인정한 욥에게서 우리는 신앙인의 자세가 어떠해야 하는지 배웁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모습을 돌아보며 겸손한 자세를 잃지 않았던 욥은 하나님의 칭찬과 함께 큰 복을 받았습니다. 우리도 욥처럼 하나님의 권능 앞에 나 자신의 무지를 인정하며 겸손해야 합니다. 둘째, 욥은 자신의 교만을 회개했습니다. 욥은 자기에게 나타나셔서 말씀하시고 알게 하시는 하나님께 거침없이 말했던 자신을 회개했습니다. 너무 힘겨웠던 욥은 죄 없는 자기에게 고통을 주시는 하나님을 불공평한 분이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귀로 듣기만 하다가 이제 하나님을 눈으로 보게 된 욥은 자기의 형편을 알아주시는 주의 섭리를 알게 되었습니다. 고통을 헤아려 주시는 하나님께 만족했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무죄를 주장하던 모습을 거두고 하나님께 용서를 구했습니다.
교만했던 자신의 모습을 회개한 욥은 죄를 지었다고 해서 고통받는 것이 아니며 무죄한 상태에서도 재난이 올 수 있음을 알았습니다. 모든 일은 인간의 행위보다는 전능하신 하나님의 섭리에 따라 계획되어 있습니다. 한때 교만했던 모습까지 철저하게 회개한 욥처럼 우리도 주님께 사소하고 작은 죄까지도 회개해야 합니다. 셋째, 하나님은 주의 자비하심과 욥의 신실함을 나타내셨습니다. 하나님은 욥의 친구들에게 분노하셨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말이 옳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욥의 고난을 곁에서 지켜본 그들은 하나님의 뜻과 섭리는 제외한 채 무조건 죄의 결과로 보았습니다. 인간의 고통은 죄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라면서 자신들의 판단이 옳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에 하나님은 자신들의 신념을 하나님의 뜻으로 주장한 친구들보다 욥이 더 옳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나아가 욥을 내 종이라고 하시면서 신뢰를 표현하셨습니다. 그리고 친구들을 대신해 욥에게 기도하게 하심으로 욥을 통해 용서와 화해를 이루게 하셨습니다. 회개하고 용서하며 화해하는 과정을 통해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느끼고 욥처럼 신실한 믿음의 길을 가길 원하십니다. 욥은 고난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과 은혜를 이해하고 하나님을 더욱 신뢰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어떠한 일이 있어도 하나님을 비판할 수 없다고 고백하여 하나님께 인정받은 사람이 되었습니다. 우리에게도 하나님에 대한 전적인 신뢰가 필요합니다. 그것이 욥처럼 하나님께 인정받을 수 있는 비결입니다.
아멘.
아멘. 내 삶에 임하는 하나님의 권능을 인정합니까? 하나님 앞에 나의 교만함을 얼마나 고백합니까? 욥처럼 친구를 용서할 수 있습니까? 내 삶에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구체적으로 떠올리면서 한 주간 동안 감사의 내용을 기록해 봅시다. 이 시간은 우리 찬송가 395장 자비하신 예수여 찬송하시고 기도 함께 중보의 기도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히 담임 목사님 카마르당가 교회 봉헌 예배를 위하여 다음 주 월요일 날 방글라데시에 다녀오실 예정인데 모든 일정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되고 또 세워지는 교회가 크게 부흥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또 특별히 목사님에게 성령으로 뜨겁고 말씀으로 새롭고 능력으로 충만하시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 주일 예배 1000명이 모여서 예배하고 또 교육부가 크게 부흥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성도 가운데서 인호순 권사님 무릎 수술 후 회복 중인데 회복될 수 있도록 또 사업장이 번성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우리 김교희 성도님 하나님께서 특별히 태중에 있는 아이도 건강하게 자라게 해달라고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또 우리 김영군 권사님 발목 골절되어 회복 중에 있는데 깨끗하게 회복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한영희 권사님 나이가 드셨는데 하나님께서 건강을 주시고 또 영과 육이 강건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전윤철 성도님 고관절 골절이 깨끗이 회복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우리 김옥신 권사님 특별히 이제 끝까지 주를 바라보게 하시고 또 승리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함께 달라고 늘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외에 몸이 아픈 성도님들 또 연약한 성도들을 위해서 또 사업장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찬송하겠습니다.
자비하신 예수여, 내가 사람 가운데 의지하리 없으니 슬픈 자가 됩니다. 마음 심히 어두니 밝게 하여 주소서. 나를 보호하시고 항상 인도하소서. 죄를 지은 까닭에 나의 맘이 고나니 용서하여 주시고 쉬게 하여 주소서. 천국 가고 싶으나 나의 공로 없으니 예수 공로 힘입어 천국 가게 하소서. 허락하심 이루어 사랑 항상 있도다. 모두 이뤄주심을 나는 믿사옵니다. 구주 밖에 누구를 찾아보리요. 복과 영생 예수님 더 원할 것 없도다. 거룩하신 구주여 피로 날 사셨으니 어찌 감사하온지 말로 할 수 없도다. 주의 귀한 형상을 나도 있게 하시고 하늘나라 가서도 사랑하게 하소서. 아멘.
네, 다 같이 주여 한번 부르고 통성으로 뜨겁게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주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몸과 영혼이 새로워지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모든 교만함과 우리의 모든 언행 잘못 심사에 잘못됐던 모든 것들을 회개하며 하나님께 가까이 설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주 앞에 하나님 말씀에 하나님 임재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속회가 부흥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함께 하시고 믿음으로 세워져는 각 속회 속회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지부장님들, 속장님들의 헌신이 헛되지 아니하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 앞에 충성된 일꾼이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신념이 하나님의 뜻을 대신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시고 겸손한 하나님의 일꾼 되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을 참되게 섬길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속회원들을 하나님 섬기는 자리에 있사오니 주 앞에 눈물 흘릴 때마다 하나님의 응답받는 귀한 우리 지부장님들, 속장님들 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특별히 친구를 위해 기도했던 욥과 같이 우리가 서로 위하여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온전한 뜻이 이루어지도록 도와주시옵시며 우리 모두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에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간절히 빌고 원한 것은 같이 아버지 하나님 우리 담임 목사님의 일정 일정들을 주여 붙들어 주시고, 또한 아버지 우리 교회가 1000명 이상 모여 주 앞에 예배하게 하시며 무엇보다도 빈 자리가 없도록 우리 하나님 죽어가는 영혼들을 하나님께서 보내주시옵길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이 시간 담임 목사님 위하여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특별히 함께해 주시사 성령 충만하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강건하게 도와주시옵시며 일평생 주님 앞에 귀중하게 쓰임받는 목사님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방글라데시 아버지 카마르덴가 교회가 아름답게 건축되게 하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또한 아버지 하나님이여, 방글라데시 하나님 각 교회들을 주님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귀한 봉헌 예배 위에 함께해 주시사 말씀을 증거하실 때마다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임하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귀한 교회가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방주의 사명을 감당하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은혜와 놀라우신 가운데 맡겨진 아버지 하나님이여 맡겨진 직분들을 잘 감당케 하시고 말씀의 아버지 하나님 말씀 붙들고 하나님의 죽어가는 영혼들 위해 눈물로 기도하는 주의 종들 위해 큰 놀라우신 은혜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많은 목회자가 세워지게 하시고 아버지 평생 지도자가 세워지게 도와주시옵시며 아버지 수없이 많은 이들이 구원에 이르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하오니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가마르단 교회 위에 우리 하나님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전이 세우셨사오니 그곳에 아버지 죽어가는 영혼들을 많이 보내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더욱 하나님의 나라 완성되게 하시고 하나님이여 이제 와서 봉헌 예배를 앞두고 있습니다.
봉헌 예배 위에 하나님 놀라운 역사가 임하게 하여 주시사 하나님 놀라운 대부흥의 역사가 일어나도록 은총을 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교회가 크게 부흥되길 원합니다. 1000명 이상 예배하는 교회로 성장하게 도와주시옵소서.
봉헌 예배 드릴 때 여호와의 신이 임재하는 귀한 아버지 일정이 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도와주시며
모든 예배와 모든 친교와 섬김과 봉사와 헌신이 아버지 전도와 아버지 주님 앞에 가르치는 모든 사명들이 잘 감당되게 도와주시사 우리 교회가 갑절로 성장하도록 주여 인도해 주시옵시고 코로나 위기를 잘 극복하게 도와주시옵시며 더 크게 부흥하며 성장하는 역사 있도록 은혜를 도와여 주시옵소서. 교육부가 부흥되길 원합니다. 어린 생명들이 가정차게 도와주시고 유치부 청년부의 일까지 하나님의 가운데 열심으로 모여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에 임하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몸이 아픈 성도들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깨끗이 낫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연약한 성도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하나님의 거룩한 손으로 어루만져 주시사 회복의 은혜 가운데 거하도록 주여 도와 주시옵소서. 아버지 어린 생명들 주님 기억하여 주셔서 잘 자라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도록 주여 도와주시며 사업장들마다 차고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욥이 고백했듯이 우리의 교만함을 회개하게 도와주시고 늘 주님 앞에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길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나를 미워했던 친구들을 위해 기도했던 욥과 같이 우리도 늘 기도하게 도와주셔서 하나님의 사랑의 법을 완성할 수 있도록 날마다 함께하여 주옵소서.
아멘.
특별히 담임 목사님 방글라데시 이제 봉헌 예배를 위하여 모든 여정 가운데 있습니다. 주님이 함께 주셔서 항상 함께해 주시옵시고 큰 능력 역사에 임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멘.
가마당과 교회가 이제 세워진 가운데 있습니다. 부흥하게 도와주시옵시며 구원의 방주의 사명을 잘 감당하는 교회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아멘.
우리가 합심하여 기도한 가운데 있습니다. 연약한 성도들을 깨끗이 낫게 해 주시옵시고 태중에 있는 사랑하는 아이들에게 함께 주셔서 건강하게 잘 자라도록 도와주시옵시고 키가 자라고 지혜가 자라고 하나님 앞에 사랑스러운 이들로 성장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멘.
코로나 위기 가운데 지켜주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교회가 힘있게 부흥하며 성장하는 교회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기도마다 응답받게 도와주시옵시며 하나님 특별히 가정의 달에 가정마다 꿈과 소원과 기도가 다 이루어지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함께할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싸움나이다. 아멘. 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